음.
사람들은 아까 중간을 중요하시게 하는데 저는 마지막 샌드위치 빵이 없으면 망한다 이렇게 보고
네. 안녕하세요. 땡스에듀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학부모 상담 때 첫 인사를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배워봤는데요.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어휘로 또 대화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하는지 오늘 배우고 싶습니다.
어, 상담이라는 것도 대화와 같아요. 대화와 같아서 대화 기술을 그대로 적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상담할 때 전반적인 기술법은 보통 상담에서 이미 나와 있는 아주 유명한 샌드위치 기법과 비슷한 고마워 교실의 애교감으로 우리가 상담을 어떻게 진행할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아, 애교감. 아, 이게 샌드위치 기법, 기법이군요. 애정, 교정, 감사. 아, 네.
이제 이해하셨군요. <laughs>
그럼 이제 바로 애정하는 그런 거 말하면 되나요?
예, 여기서 이제 보통 선생님들께 뭐 애정하는 말로 인정하고 뭐 칭찬하고 시작하세요 이렇게 하는데 그건 단순하게 말씀드려서 너무 쉬워요. 그렇게 말하면 되니까.
음, 네.
근데 제가 이제 이 교실 상담에서 고민을 하는 건 선생님들께 전해주고 싶은 건 일단 이 기법도 중요하지만 학부모님들의 대화 방식을 좀 이해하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오,
어떤 학부모님은요, 정말 이야기를 잘하세요.
네.
주도적으로 막 이야기를 먼저 풀어가세요.
음,
또 어떤 학부모님은 고구마 백 개 먹은 것처럼 급하게 이야기를 진행하세요. 또 어떤 학부모는 마치 대화를 하는데 싸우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험 많이 해보셨어요?
네. 그런 경험 다 다채롭게 있죠. 한 번은 뭐 제가 뭐 필요해서 학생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서 상담을 신청했는데 뭐 학부모님께서 다 대화의 주도권을 가져가시고 어, 난 할 말을 못하고 이 상담이 끝난 것 같은 그런 약간 살짝 찝찝한 그런 적도 있었어요.
네, 진짜 그럴 때 많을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교육 전문가로서 대화를 진행하지만 학부모님들의 성향과 대화 방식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너무 많고 혼란스럽기도 하단 말이에요.
어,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자신의 자녀 이야기를 좀 줄줄줄 많이 해주실 때 좀 편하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어머니가 말문을 열어주시면 좀 감사하죠.
네.
네. 근데 또 말문을 여는 학부모님들도 유형이 한 두세 가지로 나누어져요.
음, 맞아요. 좀 생각해보니까 자기의 자녀가 뭐 가정에서 자기도 많이 도와주고 열심히 한다, 뭐 긍정적으로 장점 먼저 말씀하시는 부모님도 계시고, 또 이런 말도 안 듣고 집에서도 생활태도 엉망이다, 약간 뭐라고 하는 단점부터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장점부터 말씀을 하시는 학부모님의 이야기는 선생님들도 대화하기가 좀 편해요. 일단 내용 자체가 긍정적이기 때문에 에너지 값이 긍정적으로 흐르고 공감하면 되거든요.
음,
어, 맞아요. 키니가 그렇군요. 야, 좋으시겠어요. 뭐 이런 멘트들을 전하면 됩니다. 물론 선생님 입장에서 교실에서 키니는 그런 아이가 아니야.
그쵸. 네.
불성실하고 마음에 들지도 않고 전혀 다른 모습을 이야기를 부모님이 하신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냥 공감하면 되거든요. 원래 또 우리 사람이라는 게 선생님도 그렇잖아요. 학교에서는 열심히 일하고 막 이렇게 막 열정적이지만 집에 가면 아무것도 하기 싫고 뭐 말이나 틱틱 하고 하 짜증 많이 내고 이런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어, 저희 집에 혹시 와보신 거 아니시죠? <laughs>
<laughs> 격하게 공감되시죠? 그래서 그냥 일단 공감하면 됩니다. 근데 어,
공감? 단점부터 막 이야기하시는 분한테도 어, 우리 애는 집에서 숙제도 안 하고 게으르고 합니다. 어, 집에서도 공부를 안 하나요? 학교에서도 안 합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공감하는 거예요?
집에서도 아무것도 안 합니다. 맞습니다, 어머니. 학교에서도 안 합니다. 이렇게 공감. 그건 공감이 아니죠.
어, 그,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게 되게 곤란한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뭐 예를 들면 선생님 저희 집안이 너무 소심하죠. 아, 정말 답답해요.
어, 네.
그건 어머니 성향이 외향적이기 때문에 아이가 소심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실제 그런 아이일 수도 있고.
음.
그러면 부정적으로 이야기가 꼬여버린단 말이에요.
어, 그렇게 되면 시작부터 약간 꼬여버리는 건가요? 어, 예전에는 그런 상황이 생기면, 아, 부모님도 알고 계시는구나, 그 학생에 대해서. 그러면 나도 이제 그 학생의 학교에서 행동을 말을 해주고, 그럼 가정에서 좀 지도가 이루어지겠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어, 상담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한 적도 있었습니다.
네. 보통 부모님이 단점을 탁 이야기했을 때가 문제가 좀 생겨요.
음,
왜냐하면 선생님도 그 말을 하고 싶거든요.
네.
그래서 대뜸 받아요. <laughs> 대뜸 받아가지고 막 이야기를 시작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진짜 시작이 꼬여요. 학부모님께서 본인의 자녀의 단점을 알고 있는 거와 담임 교사가 그걸 비난하는 건 다른 문제예요.
음, 그쵸. 오,
나는 욕할 수 있지만 타인을 욕하는 게 싫어요.
맞아요.
네, 어느 부모님이 자기 자식을 부정적으로 말하는 걸 좋아하겠습니까?
음, 그쵸. 그건 또 그렇네요.
싫어요. 네, 그래서 학부모님께서 자녀의 단점부터 신랄하게 말한다면 시작에는 학생에 대한 애정을 꼭 전해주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아, 바로 애교감이네요.
그렇죠. 애정. 아, 선생님, 제 애가 너무 소심해가지고 저도 답답한데 선생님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하고 시작한다면, 아이고, 제 딸이 그래서요. 아, 너무 애정이 가더라고요.
음,
제가 어릴 때 그랬어요가 제일 좋은 말이에요.
아, 그게, 그게 진짜 공감이다.
아, 선생님도
그죠?
네. 아우, 어머니, 제가 어릴 때 그랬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키니가 참 이해가 되고 항상 애정이 가더라고요.
음,
근데 또 애가 너무 활달해서 시끄러워요.
음.
그래서 어머님, 우리 아이 너무 말이 많고 맨날 뛰어다니고 학교에서 사고 치지 않는지 너무 늘 걱정이에요 하고 시작하는 부모님들이 있으세요.
네.
아이고, 저는 그런 아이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마음이 열린, 지금 마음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 마음이 열리셨습니까?
<laughs> 네.
이렇게 시작해 주시면 어떨까?
음.
그래서 긍정보다는 단점일 때 어, 선생님들께서 바로 대답해버리지 않도록 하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네.
그래서 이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그럼 애교감에서 첫 시작은 이제 방금 수석님이 예시 들어준 것처럼 애정을 보이라, 학생에 대해서. 그런데 말을 별로 아예 안 하시는 학부모님도 계시거든요. 별로 말씀이 없으신.
아, 장점 말했고 단점 말했고 <laughs> 고구마 백 개 <laughs> 먹은.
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아, 그럴 때는 아예 칭찬하고 시작하시면 되죠.
아, 제가 먼저 아예 칭찬을 던지는 거네요.
네, 애정을 드러내세요. 내가 퀴니의 애정이 뭐에 있는가? 아, 저 퀴니 정말 좋아하는데 어머니 왜 좋아하는지 아세요?
음.
하고 이렇게 질문 던지셔도 되고요.
네.
네, 퀴니가 평소 때 이래 이래 하다 보니까 제가 늘 어, 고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아이입니다. 뭐 이렇게 애정 어린 이야기로 시작해 주시면 되잖아요.
음.
그래서 어떤 부모님이 오실지 모르니까 늘 아이에 대한 애정을 한 개씩 다 나열해 놓으세요.
네. 아.
그래서 그 멘트를 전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빵, 애정입니다.
네. 아, 우리 퀸쌤 첫 번째 빵, 애정이었습니다. 진짜 그 애정은 부모님의 방어 기제를 풀고 마음의 문을 열고 학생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도움의 길을 가고자 하게 하는 첫 번째 문을 여는 거죠.
네.
사실 마음의 문이 열리면 뭐든지 이해하려고 하는 경향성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애정에 점화시키는 순간 오늘 상담의 성공의 지름길이 되는 거죠.
음. 어. 그러면 이제 애정으로 마음이 연결됐으니까 애정, 교정, 교정. 이제 학생의 문제점 고쳐야 할 거. 이제 본론이 말하면 되나요?
뭐 요즘 키니가 친구들에게 욕설을 자주 하고 시비를 대뜸 걸고 이러는 바람에 아이들이 진짜 싫어하거든요, 어머니. 이렇게 시작할까요? <laughs>
너무 좀 노골적이다, 그죠?
그렇죠. 그 교정도 질문으로 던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어머님들도 사실은 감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 혹시 어 뭐 특히 킨한테 뭐 요즘에 변화가 있다든지 고민되시는 지점이 있으세요? 하고 물어보셔야죠.
음. 아, 애정은 주는데 교정은 제가 교정시키려는 게 아니고, 어, 질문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받아.
음, 음,
질문을 받아요. 어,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하고 뭐, 어, 어, 뭐 있으세요? 하고 물어보면 있다고 이야기하는 부모님도 계시고, 그 다음에 교사 본인이 전달하고 싶은 교정 부분이 있잖아요.
음. 네.
예, 그럴 땐 요즘 키니가 친구 관계가 사실 교실에 조금 좋지가 않은데 어머님 혹시 그런 징후를 발견하셨는지요?
음,
아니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고 되물어 주세요.
음, 음,
그러면 어머님이 알고 계시는 분들은 어, 사실 요즘에서 어, 선생님 제가 그거가 고민이에요.
음.
이렇게 대답하신단 말이에요.
그런, 그, 그런 경우가 실제로 많아요. 상담하다 보면.
그렇죠.
네.
선생님들께서 질문을 되돌려주는 연습만 해도 되게 원만하게 이끌어가는데 어, 간혹 그냥 특정적인 어머니 그러니까 이걸 고쳐야 되겠어 라고 마음을 먹고 그냥 직설적으로 날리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한 템포만 조금만.
음,
사실 시간 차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한 문장 정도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질문의 효과 아시죠? 질문은 하거나 받게 되었을 때 우리의 뇌가 답을 찾아가려고 하는 경향성이 있거든요.
<clears throat> 음, 음,
어머님 스스로도 한번 생각하고 받아들일 준비를 만들어주는 스폰지 같은 역할을 해요.
음.
네.
제- 저 되게 여기서 큰 배움이 있었어요. 아, 교정을 질문으로 한다는 거는 알았는데, 수석님께서 처음에 이제 어머니가 근데 모르시면 어떡하지? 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질문을 좁혀주셨잖아요. 학, 친구들과 문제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 질문을 좁혀서 질문을 또 하면 되는구나. 여기서 좀 별표 좀 치고 갈게요. 아, 그러면 애정, 교정했고, 이제 마지막 감, 감사, 고마움을 전하는 거죠.
네, <laughs> 좋습니다. 네. 고마움을 전한다고 단순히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어, 마지막 첫 번째는 마음의 문을 열고 상대가 하고자 하는 말을 잘 들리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네.
빵이. 두 번째는 교정을 하죠.
음.
학생들의 생활 모습을 잘 전달하기도 하고요. 교정, 음, 샌드위치 속은 교정인데 사실 교정이 필요 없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안 그런가요?
속빈 샌드위치인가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칭찬만 가득 채워줘도 되는 학생들이 많다고요.
어.
있잖아요. 학생 생활이 정말 좋은 학생들은 그 속도 칭찬으로 꽉꽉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에 빵은 상담에서 제가 볼 땐 백미예요.
음.
사람들은 앞과 중간을 중요하시게 하는데 저는 마지막 샌드위치 빵이 없으면 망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걸 단순히 고맙다라고 전달하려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마지막에 꼭 덧붙이고 싶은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음. 네.
우리가 학부모 상담은 교실 상담은 좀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음, 어떻게 다르죠?
우리는 성장시키려고 하는 대상이 학생입니다.
네.
근데 상담을 누구랑 하고 있죠?
학부모님이요.
그렇죠. 상담을 한 상대와 성장의 대상이 달라요.
음, 그렇네요.
그래서 마무리에는 꼭 학생한테 전달할 말을 알려주셔야 돼요.
음.
아이들에게 집에 가시면 오늘 상담하고 가면 아이들이 궁금해할 겁니다. 제가 꼭 예뻐한다고 전해주세요.
맞아요. 알 것 같아요. 애들도 항상 학부모님이랑 상담하고 나면 부모님이 자기에 대해서 어떻게 말했는지, 제가 또 어떻게 말했는지 궁금해하거든요.
엄청 궁금해요. 그래서 제삼자의 이야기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어머님들의 성향에 따라서, 학부모님들의 성향에 따라서 분명히 대화가 원활하게 잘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집에 가자마자 야, 선생님 너 좀 잘해라더라. 친구랑 싸운다며.
아,
그렇게 요새 애들한테 뭐 어? 비호감이라며 욕을 그렇게 많이 한다며 이러면서 아이를 질타하기도 하고.
음,
그래서 선생님의 뜻이 오해가 되어서 다음날 되면 애들이 입이 툭 튀어나와 있어요.
음,
그냥 어머님의 성향을 우리는 모른단 말이에요. 여기 지금 혹시 이제 선생님들 아니고 학부모님들께서도 보고 계실 수 있는데 선생님께서 아무리 질타를 했다고 하더라도 집에 가셔서는 퀸이 참 예쁘다고 말씀하시더라.
네.
우리 선생님이 그럴 리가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말이 가슴속으로 들어가거든요.
음,
마지막 방은 선생님의 신뢰도를 구축하는 마지막 방입니다. 그래 이 고마움을 학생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마지막 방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마무리 마지막 방이 진짜 중요하고 좋아요. 진짜 평소에 좀 놓치는 부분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애교감 세 가지 꼭 기억하고 플러스 마무리 포인트로 어, 우리 윤이 진짜 예, 퀸쌤이 예뻐한다고 전해주세요까지 이렇게 상담하다 보면 어, 저도 교사로서 전문가로서 성장하고 학생님과도 학부모님과도 좋은 관계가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애교감 기억하시고요. 마무리 포인트 절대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해서 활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다음 상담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상대방에는 신뢰감을 좀 주시고요.
음.
본인한테는 자신감을 줘요.
어, 땡스에듀입니다.
요즘 새학기 상담 기간이 또 찾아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상담 시 학부모님과의 대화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인사부터 오늘 차근차근 배워볼게요. 어.
첫 시작의 인사말부터 잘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좀 간결하고 좀 부드럽고 또 우아하고, 근데 하나 빠지면 안 되죠. 전문가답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근데 인사는 대부분 선생님 다 하시잖아요. 인사를 안 하고 시작하시는 선생님은 안 계실 텐데.
빙고! 모두 인사를 하기 때문에 그 인사말을 놓쳐요.
아, 오히려.
모두 인사를 하거든요.
네.
퀸 선생님 인사 어떻게 하세요?
네. 뭐 어머니께서 학교에 이제 상담을 위해서 오시면, 아, 누구 어머니 오셔서 뭐 고생하셨죠, 오신다고, 어, 누구 담임입니다 하면서 여기 앉으세요. 뭐 보통 이렇게 하죠.
그렇죠. 왜냐하면 상담 시간은 이미 예약이 되어 있고 누가 오실지 선생님은 분명하게 알고 있고 이 상담이 이미 서로 약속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선생님은 바로 시, 시작을 하려고 해요.
음, 맞아요.
근데
보통 본론, 본론을 넘어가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려고 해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내 자녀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야 되는 사람들이라 또 마음이 다르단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킨 어머니. 담임교사 양경윤입니다.
아, 이름 말하는.
우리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담임입니다. 이렇게 하죠.
네, 항상 저도 담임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담임교사 양경윤입니다. 자기 본인의 이름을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또 만나게 되어서 또는 전화 통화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바쁜 시간 내어서 자녀 교육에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미소를 가득 띠고 시작하시면 좋겠는데 퀸 선생님과 저의 이야기에서 두 가지가 차이가 있어요.
아.
인사는 똑같은 인사였는데 첫 번째는
음. 어, 이름 말하는 거.
이름 말하는 거.
네.
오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보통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는데 저는 고맙습니다 라고 시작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내 이름을 말하니까 어떠셨어요, 퀸 선생님?
뭔가 되게 신뢰가 갔어요. 그래서 제가 믿음이라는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네. 자신의 이름을 밝히면 상대방에는 신뢰감을 좀 주시고요.
음.
본인한테는 자신감을 줘요.
아.
선생님 혹시 초도 효과라고 들어보셨어요?
Primacy effect, 어, 처음에 결정된다. 이런 단어네요.
아우, 네. 처음에 뭔가가 결정된다 해서 이걸 초도 효과라고 하는데 혹시 초도 효과 다른 데서 어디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뭐, 오리가 알 깨면은 바로 보, 처음 본 사람 엄마로 본다? 약간 이거.
네네네네. 우리가 처음에 한번 결정된 게 얼마나 강력했는지 오리가 이제 엄마를 바꾸지 않는 거죠. 공을 보고도 엄마인 줄 알고 쫓아가는 거예요.
음.
사실 공이 엄마 아니잖아요.
네.
실험에서도. 그래서 이 첫인상이 삼 초 만에 만들어진다고 해요.
음.
그래서 삼 초의 법칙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먼저 제시되어 있던 처음 딱 봤던 정보가 나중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근데 이게 얼마나 강력했던지 콘크리트 법칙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콘크리트 법칙이면 절대 바뀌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강력하다, 견고하다 이런 말을 쓰고 있는데 우리 심리가 일관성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이 심리 때문에 인상이 잘 바뀌지 않는데요. 삼월달 학급 경영 하시잖아요. 우리 삼월달 학급 경영이 매우 중요하다 중요하다 하잖아요.
네.
그 삼월이 일 년을 관장하고 있어서 그렇기도 해요.
네. 음.
네. 상담할 때 처음 제시되었던 선생님의 정보가, 어머님이 받아들이셨던 어떤 정보가 뒤에 오는 이야기에 영향을 마구 미쳐서 우리의 상담의 길을 바꾸기도 하거든요.
음, 상담의 어떤 성공 여부가 첫인상에 결정될 수도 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첫 시작이 마음의 문을 열기도 해주고 또 선생님의 전문성도 좀 느끼게 해주고 이 짧은 한마디에 다 들어가는 거죠.
네. 음. 그럼 저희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어, 네. 어, 어, 안녕하세요, 윤희 어머니. 어, 담임교사 퀸입니다. 이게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바쁜 시간이신데 이렇게 자녀 교육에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아.
듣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 방금 음, 뭐지?
<laughs> 너, 너무 어색했나요? 너무 연습이.
네.
<laughs> 네.
첫인상은 이 어휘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다른 것도 무엇이 결정짓는 또 다른 요소들이 있습니다. 어떤 게 있는지 아세요?
어, 저야.
첫인상에 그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미국의 뇌과학자 폴 왈렌이라는 사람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 뇌의 편도체를 통해서 일 초도 안 되는 순간에 탁 상대방이 호감이 있다.
아, 네.
난 저 사람한테 호감이 가. 신뢰도가 있어. 이걸 빡 평가하고 결정 지어버리는데 그거를 첫 번째 결정 짓게 하는 게 있대요.
음.
외모라고 합니다.
외모. 어.
네, 그다음에 목소리, 그다음에 어휘.
목소리. 어휘. 어.
그래서 우리는 외모와 목소리와 어휘를 다 잡으려고 하거든요. 뭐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그 메리비언의 법칙이라고 우리의 어떤 말의 내용보다 비언어적인 요소 있잖아요. 뭐 표정이나 방금 말씀하신 목소리나 뭐 이런 것들이 뭐 제스처 같은 것들이 이제 우리한테 더 무의식적으로 어떤 뭐 신호를 준다. 그게 생각나는데요.
어, 이 외모와 목소리와 어휘가 이 세 개가 첫인상을 결정짓는데 우리가 어휘는 정했잖아요. 아까.
네.
전문가다운 이야기들을 선택을 했는데 그걸 너무 딱딱하고 퉁명스럽게 한다면 안 되겠죠. 특히 전화 목소리는 전화는 더 할 것 같아요.
어,
목소리가 외모가 안 보이잖아요. 전화 상담하실 때는.
네, 사무적으로 막 말하기도 해요.
목소리
아, 아, 예, 뭐, 윤희 담임입니다. 하면서 상담 신청하셨는데 어머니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하면서.
<laughs> 바로, 바로 본시로 진입해.
네. 어, 다 그 다음 학생도 있고 막 스물 몇 명 상담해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아유, 그러니까 스무 명 상담하고 막 서른 명 하다 보니까, 아, 예, 어머니, 윤희 담임인데 상담 신청하셨죠?
<laughs> 그 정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 <laughs> 너무 심하신.
<laughs> 이렇게 바로 시작해버리면 어머님도 너무 다, 순간 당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 우리는 여러 명이지만 어머님들은 사실 본인 혼자잖아요.
네.
갑자기 이렇게 말하면 상, 상대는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전화를 걸자마자 그냥 탁 하는 느낌. 마치 우리가 이 옷을 첫 단추를 첫 구멍에 끼워야 되는데 두 번째 구멍에 끼운 느낌?
음, 음, 네.
이해되십니까? 예. 마치 이 두 번째 단추를 끼우면 그 다음 세 번째, 그래서 어그러진단 말이에요.
어, 너무 급하다는 거죠, 그죠?
네, 첫 번째 단추는 첫 번째 구멍에 넣자. <laughs> 네.
어, 네, 저 질문 하나 할게요.
네.
어, 첫인상 결정짓는 요소 아까 이야기하실 때 외모랑 목소리랑 어휘라고 하셨잖아요. 그게 지금 뭐 외모, 목소리, 뭐 비언어적인 요소 이건 잘 이해가 되거든요. 그냥 어휘는 그러면 어떤 어휘를 쓰면 좋나요, 수석님?
그래서 첫인사도 제가 미리 어휘를 상대방에게 신뢰를 줄 수 있도록 선생님 이름을 말하라고 부탁을 드렸고, 그죠?
아,
고마움이라는 단어도 미리 넣어두었습니다.
어, 그, 그거 말고 또 있잖아요.
네.
더, 더 있을 거 아니에요.
어, 너무 많죠? <laughs> 그걸 이 시간에 다 할 수는 없고, 다음 시간에 우리가 또 이제 대화법의 순서, 그다음 어떤 언어를 써야 하는지, 뭐 이런 것도 차근히 알아가 보도록 하는데요.
어.
제가 볼 때는 그걸 하려면 첫인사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조딘 얼굴과 정중한 태도, 그리고 스스로가 나는 전문가야 라고 생각하는 태도가 되게 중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다음 시간에는 이런 첫인상을 잘 준비하시고 이제 어떻게 대화의 순서를 이끌어 갈 건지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어휘에 대한 거 꼭 알려주시고요. 네, 오늘도 어, 학부모 상담을 위한 꿀팁 대방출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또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